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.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. 나는 같이 살기로 했다의 저자 한근영 사모님의 이야기입니다. 이천일 년 갑자기 남편 조혁진 목사님이 섬유근육통 증후군이라는 희귀병에 걸려 잘 움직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. 이후 한 사모님은 아픈 남편을 돌보며 가정의 생계를 책임져야 했습니다. 힘든 상황이었지만 남편은 목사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했기에 이천팔 년 교회를 개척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던 큰아들이 원인 모를 어지러움과 다리 통증으로 학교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. 한 사모님은 이런 상황이 너무 힘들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, 왜 저를 버려두시나요? 어떻게 헤쳐나가라고요? 그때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. 나는 너를 한순간도 내버려 둔 적이 없단다. 그 순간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고난도 결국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으로 인내한 결과 남편과 큰아들의 건강이 회복되었고 교회도 부흥하는 은혜가 임했습니다. 오늘 본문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합니다. 고난이 너무 버겁게 느껴질 때 우리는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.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기억하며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갑시다.